할렐루야. 나는 부활하시고 생명하셨으니 하나님이 항상 지켜주시고 인도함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드립니다. 특별히 오늘 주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. 아무쪼록 우리 산 열매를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리며 오늘 특별히 우리 장 목사님을 통하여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 기쁜 말씀을 전해 듣고 응이라 대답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부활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. 이제 우리의 성령에도 심령의 부활의 능력이 충만케 임하여 주셔서 의심과 두려움이 구름이 겹치고 소망과 신뢰의 햇빛이 우리 영혼을 비춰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부활의 기쁨이 우리의 가정과 이웃에게 흘러가게 하시고 온 땅에 부활의 노래가 가득하게 채워 주시옵소서. 세상의 절망과 슬픔을 이기신 주님의 승리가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양기교회가 더욱 주님을 함께 나갈 수 있도록 부활의 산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순서에 따라 헌금을 드렸습니다. 헌금 바치신 손길 위에 만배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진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땅이 따스한 기운을 머금고 우리 정치가 이제 대통령도 선출하는 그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습니다. 아무쪼록 잘했다 칭찬받는 귀한 종으로 삼아 주셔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방방곡곡에 널리 펴줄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드린 예배가 주님의 능하신 손에 붙들리게 하시고 말씀 전하신 우리 장 목사님과 우리 적은 무리지만 이렇게 적은 우리 숫자에 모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건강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, 부활의 증인 되시는 우리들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살아가는 모든 가정과 직장과 사역에 함께 하셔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